수도권 지역에 많은 비가 예보돼 있습니다. 집중 호우로 인한 피해도 우려되는 상황인데요. 폭우 시 행동요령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효승 기자입니다.
먼저 빠르게 변하는 기상 상황을 TV나 인터넷 등을 통해 알아두는 게 중요합니다. 불필요한 외출은 삼가고 집이 저지대나 지하에 있다면 미리 대피 장소와 대피로를 파악합니다. 지하공간 바닥에 물이 차오르거나 하수구에서 역류할 경우 즉시 대피하고 전기와 가스는 차단합니다. 물이 순식간에 불어나는 하천 주변이나 계곡은 피하고 무리하게 침수 지역을 건너는 것을 삼갑니다. 침수된 거리에 맨홀 뚜껑이 솟아오르는 경우도 있어 조심해야 합니다. 공사장이나 비탈면도 사고 위험성이 크기 때문에 가까이 가지 말아야 하고 산사태, 시설물 붕괴, 낙하물 등을 주의해야 합니다. 농경지 침수와 농수로 범람에 유의하고 돌풍과 천둥, 번개로 인한 농작물 등 시설물 관리와 안전사고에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차를 타고 가는 경우에는 속도를 줄여 안전하게 운행하고 도로에선 타이어 3분의 2 이상이 잠기기 전에 안전한 곳으로 차량을 이동해야 합니다. 지하주차장에선 물이 조금이라도 차오르면 차량을 두고 즉시 대피해야 합니다. 긴급한 상황에 구조가 필요한 경우 신속히 119로 연락합니다. Btv뉴스 김효승입니다.